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2월 20일 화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을 어떻게 고쳐주시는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며 또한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가진 분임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본문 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라고 하였습니다. 어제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 거라사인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곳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고 그런 후 마가복음 5장 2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건너편으로 건너가시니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이 왜 거라사인 지방으로 건너가셨다가 오셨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곳에 있는 귀신 들린 한 사람을 고쳐주시는 일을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전도를 위해 거라사인 지방으로 오셨다가 그곳 사람들이 거부하였기에 더 사역하지 않으시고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볼 때 예수님은 거라사인 지방에 귀신 들린 이 한 사람만을 고치기 위해 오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예비된 한 영혼이 악한 마귀에 짓눌려 있다면 그가 아무리 멀리 있다 할지라도 그를 찾아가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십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시면 한 여인에게 10드라크마 동전이 있었는데 그 하나를 잃어버렸습니다. 그 드라크마 동전들은 당시 사회에서 결혼할 남자가 여자에게 사랑의 증표와 지참금조로 10드라크마를 주고 그것을 꿰어 머리에 두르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 드라크마 하나를 잃어버렸을 때 그 여인은 어떻게 했겠습니까? 나머지 9개 남아있다고 위로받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는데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도록 부지런히 찾는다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영혼을 되찾기 위해 얼마나 애쓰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주님이 구원한 사람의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본문 2절에 보시면 그는 더러운 귀신이 들려 무덤 사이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또한 3절 4절에 보시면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 없을 만큼 초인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다 했습니다. 5절에 보시면 밤낮 무덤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제 몸을 상하게 하는 자였습니다.
세상은 이런 모습의 사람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은 모두에게 버려지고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무가치해 보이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그 한 사람을 찾기 위해 위험이 산재한 바닷길을 건너 거라사인 지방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고 병들고 망가지고 가난한 자들을 찾아 회복시키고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거라사인 지방에 귀신 들린 자를 찾으러 오셔서 그를 고쳐주시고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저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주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성공하고 유익해 보일 때는 환영하지만 망가지고 낮아지고 볼품 없어지면 아무도 찾지 않고 관심도 가지지 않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그런 사람을 가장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 소외된 자, 가난하고 병든 자, 세상에 버림받은 자를 사랑하시고 그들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 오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땅에 가난하고 소외받고 버림받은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은 그들을 찾아 구원하기 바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본받아 이 땅에 가난하고 소외되고 버려진 자들, 실패하고 죄인된 자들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영광을 버릴 수 있고 또 위험도 마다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가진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인간다운 삶을 빼앗긴 자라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시면 도적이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도적은 마귀, 사탄, 귀신을 말합니다. 마귀는 인간의 영혼과 존귀함을 빼앗아가는 도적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귀신 들린 사람도 인간다운 삶을 빼앗겨버린 것입니다. 귀신은 자기 자신도 파괴하고 또 다른 사람의 삶도 파괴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귀신은 남도 죽이고 너도 죽어라 라고 합니다. 그것이 귀신의 목적입니다. 이런 귀신의 역사들이 늘 있어 왔지만 오늘날 강하게 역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에서 말세에 나타난 결과들이 귀신의 역사하는 것과 같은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3절에 보시면 사람들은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마귀는 참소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잘못을 모두 다 고에 바치고 고자질하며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간질합니다.
또한 절제하지 못한다 했습니다. 마귀는 기다리지 못합니다. 의를 위해 인내하지 못하게 합니다. 당장 결과를 보여달라고 조급합니다. 또한 마귀는 사납습니다. 그래서 자기 주장과 틀리다고 여겨지면 금세 공격적으로 바뀌고 화평하기보다 싸움을 조장합니다. 또한 마귀는 늘 부정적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든 어떤 사람이든 악하게 바라봅니다. 사울 왕에게 악귀가 들어가자 바로 이렇게 바뀌어 버렸습니다. 겸손하고 유능하던 사울 왕이지만 시기 질투로 인해 사단에게 그의 마음을 내어주자 그는 선하게 보는 눈을 상실해버리고 충성스러운 다윗도 의심하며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남을 의심하고 부정하고 파괴하는 일들을 어떻게 멈추고 바꿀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귀신에게 명령하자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거라사인의 귀신 들린 사람에게는 군대와 같이 많은 귀신이 들어 있었습니다. 몇 마리 귀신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2,000마리도 넘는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 속에 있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으로 그 많은 귀신들을 내어 쫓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곳에서 마귀와 귀신의 역사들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에게나 당신 귀신 들렸어 라고 말하는 어리석은 일은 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 많은 군대의 귀신도 예수님으로 인해 쫓겨나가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일치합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셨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마가복음 16장 17절에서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대로 예수님은 그를 믿는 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셨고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귀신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 일이 있어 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귀신이 있습니다. 밤 12시가 되면 나타나는 그런 유치한 귀신 말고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게 유혹하고 공격하는 영적 존재가 있습니다. 그 마귀 혹 귀신을 경계는 해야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귀신을 무서워하는 자에게 사탄은 삼킬 듯이 공격해오지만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고 쫓아내는 자는 무서워하고 두려워하여 떠나갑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와 능력을 주셨음을 믿고 예수 이름으로 모든 악하고 더러운 것들은 물러가도록 명하여 물리치는 예수님의 제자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육신의 몸으로 태어나시고 가장 낮은 십자가까지 내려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믿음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마귀를 대적하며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